오케이. 아, 수능 완성 이게 몇 페이지지, 재상아?
92페이지.
92페이지 32번이야, 수능 완성. 이게 좀 쉬운데 대충 보면 뭐 그냥 단어가 어렵진 않아. 근데 구조가 정말 웃겨. 이거 잘 봐야 되는데 먼저 이 해설을 하기 전에 이걸 꼭 알아야 되는데 문장상에서 보게 되면 be동사 플러스 pp 플러스 무조건 뭐라겠어? 바로 전치사가 뜬다겠지. 근데 지금처럼 만약에 주어 플러스 동사가 뜬다면 이란 전제 조건에 걸려. 그럼 무조건 콤마를 찍어라. 사실은 여기에 뭐가 생략돼 있다고? 접속사가 생략돼 있는데 이게 when 아니면 where이다. 요 정도 생각해. 근데 거의 when이 거의 많다는 거 요거 정도 말고 이 문제를 시작을 해야 된단 말이야. 자, 첫 번째 문제 32번이란 말이야. 답지부터 보자. 딱 보자마자 무슨 느낌 들어? 바로 어디에 있니? 어디에 있어? 자, conclusion에 있다는 얘기야. 근데 눈을 쭉 봤더니 뭐가 보여? 자, in contrast. 반대로 꺾였지. 역접 관계야. 그지? 그럼 무슨 얘기냐? 앞에 있는 얘기를 그대로 꺾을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니까 어떻게 됐니? 스티브가 대답을 했다. 그녀의 사촌에게 물었습니다. 그래, 스티브가 뭐 물어봤다. 그녀의 사촌에게 물어봤더니 이유를 물어봤대. 근데 어떻게 됐어? 자, 이것도 한번 다시 해야 되는데 우리 중학교 때 가장 많이 하던 게 뭐 있었어? 주어 플러스 동사 플러스 자, 명사 두 개. 명사 두 개. 지금처럼 생각할 때 명사 1, 명사 2가 되지. 그지? 명사 1, 명사 2가 되는데 지금처럼 ask가 나온다면 얘를 어떻게 돼? 사람 성향이 나오니까 에게 을이야. 자, 에게 을. 자, 수능에서 이거밖에 안 나와. 명사 두 개 나온다고 헷갈려 하지 말고 콤마 찍고 에게 을이야. 그런데 여기서 봤을 때 명사가 지금 현재에서 뭐가 나왔어? 접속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가 떨어졌다는 얘기야. 이해됐어? 그러면 여기서 why를 뭐로 해석해야 돼, 재상아? 이유야, 이유. 알았어? Why는 이유다. 좀 이따 이거 다시 할 거야. Why는 이유다. 자, 이거 이유. 요 정도까지만 알아둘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해석이 가능하지. 스티브가 뭐 그녀의 사촌에게 물어봤다. 그가 시간을 보내지 않는 이유를 물어봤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nephew가 그 명사 하나가 되고 why he didn't spend time부터 어쩌고저쩌고 해서 park까지가 뭐 이 을이란 말이야. 을. 에게 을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그 여자는 보내지 않는 이유를 물어봤다. 어떻게 그 skateboarding park에서 보내지 않는 이유를 물어봤다. 그때 그 여자가 랜디가 뭐라고 대답했어? 그 대답은 간단해. I could never do that. 난 절대 그거 하지 못해. 그 다음에 그는 그걸 시도하지 않을 거야. 만약에 여기는 student가 누구니? Student가 누구야? 바로 nephew야. 그녀의 nephew. He란 말이야. 그 걔가 뭐 한다? 삐리리 한다면 그 사람은 그들은 어떻게 할 거야? 흥미를 잃어버릴 거야. 그러면 자, 답지를 한번 봅시다. Face. 끊임없는 criticism.
Criticism 뭐야? 비평이란 얘기야. 끊임없는 비평에 직면한다면 학생들은 흥미를 잃을 거야. 옆에서 자꾸 갈구면 흥미 잃어버릴 수도 있겠지. 두 번째, 의심을 한다. 자신의 competence, 경쟁력. 경쟁력을 잃어버린다면 또는 역량을 잃어버린다면 의심을 한다. 그런다면 걔들은 흥미를 잃어버릴 것이다. 이런 것도 있고. 경험을 할 것이다. 반복된 실패를 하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반복된 실패를 한다면 흥미를 잃어버릴 것이다. 그 다음에 어떻게 돼? attention. 주의력을 avert A to B야. Divert야. Divert DI가 그 apart 나누다는 뜻이야. vert. Vert가 무슨 뜻이야? A와 B를 바꿔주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attention, 그 attention 주의력을 바꿔줄 수 있고 뭐로부터 그대 imitation, 응? imitation 이게 뭐야? 모방이지. 모방으로부터 그의 주의력을 divert 뭐 한다고 바꿀 것이다. 그 다음에 flee 도망가 버릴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됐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그 충분한 시간을 이게 enough가 또 다시 조금 전에 해야 되는데 enough라는 게 요게 OUGH 얘가 되게 재밌지. 품사가 형용사야. 그 얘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수도 있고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수 있다. 요 정도만 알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보통 뒤에 꾸며줄 때는 thing 계열들. 자, thing 계열들을 뒤에서 많이 꾸며. 이거 알지? Nothing, something, anything 이런 것들을 뒤에 꾸밀 수 있다. 후치 수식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enough의 용법이 무지하게 많이 나와. 어법 문제에서. 꼭 알아둘 필요가 있는 거. 자, 하여튼 충분한 시간이 부족하다. 연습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부족했다. 충분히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면 애들은 도망갈 거야? 그렇지? 그 다음 뭐라 해서 할 수가 없었다. 발견할 수, 그때 뭐 어떤 aptitude 뭐야 이게? 적성이지. 그들의 적성을 발견할 수 없었다. 발견 다 비슷하네. 그지? 학생들 그러지 못하면 도망갈 거야. 그런단 말이야. 거의 비슷비슷해. 그럼 이거를 답지를 어떻게 찾아야 될지 큰일 난 거예요. 이렇게 답지가 비슷한 애들은 정말 어려운 문제야. 이게 난이도 3짜리란 말이야. 포기하고 가란 얘기야, 이거. 그럼 우리는 해야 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 그러면 어떻게 돼? Contrast가 나오고, contrast 밑에서 답지를 찾을 만한 게 아무것도 없고 빈칸이 들어갔다는 얘기야. 그러면 앞쪽 위에 딱 가봐야지. 자, if가 무슨 얘기냐? 조건절을 라면 먹으면 배부르다라는 거야. 어떤 라면을 먹었는지, 쌀밥을 먹었는지, 칼국수를 먹었는지를 지금 찾아내면 된다라는 얘기야. 그 상황을 한번 찾아보자. 자, 다음 문장에 보니까 첫 번째 문장을 갔어. Near, 뭐, Stevie home is, 뭐, skateboard park. 아무것도 없지? 응? 아무것도 없어. 원래 문장은 near가 어디다 집어넣으면 가장 좋을까로 생각을 해봐. Near를 뭘로 보면 좋겠어? 품사를. 형용사를 본다면, 형용사를 본다면 어디 있니? is 다음에 집어넣으면 되고, 어? 그 다음에, 만약에 부사로 봤다면, park 뒤에, 문장 맨 뒤에 봐도 돼. 근데 문장 맨 앞에 왔기 때문에 문장 맨 뒤로 보내도 된다고 보는 거지. 이해됐어? 독립적으로. 상관없어요. 그래서 스티브는 스케이트보드 park 근처에 있었다. 정확 해석되지? 응, 했었다. 모르겠으면 날려. 스케이트 park에 있었다 해도 상관없지. 그곳에서 그냥 스케이트, 그 여자는 봤었다. 자, 여기서 be p.p. 다음에 뭐라고 재상아? Be p.p. 다음에 전치사.
be pp 다음에 무조건 전치사인데 여기서 보니까 뭐라 young people skate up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주어 동사 떴어. 그럼 이게 뭐 집어내다? 무조건 접속사 하나 집어넣는다. 그럼 끊어주면 된다겠지. 그래서 나는 봤다. 저 어린 애들이 뭐 한다고? Young people들이 skate up 했단 말이야. 스케이트를 타는 것을 뭘 unbelievable angle per hour. 이거 per hour 날려. 콤마 찍어도 날려. 어? 콤마 찍어 날려. On end 날려. 그러면 믿을 수 없는 각도를 스케이트를 했다. 응? 스케이트를 탔다는 얘기지. 믿을 수 없는 각도. 앵글은 각도야. 믿을 수 없는 각도로 스케이트를 탔다. Per hour. 수시간 동안. For 플러스 이것도 해지. For도 이게 for의 용법에서 for 플러스 명사는 기본적으로 에게 이렇게 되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자, for 앞에 뭐가 있어? For 앞에 동사가 걸리면 뭐뭐까지 이렇게 돼. 자, 간접적으로. 그 다음에 for 플러스 지금처럼 for 플러스 뭐가 들어가? 시간이 들어가면 뭐뭐 동안 이렇게 해석이 되겠지. 뭐뭐 동안. 그 다음에 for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가 되면 뭐가 걸려? 재상아. 어? For 플러스 주어 동사가 걸리면 이게 뭘까? Because가 돼버려. 어? 이거 용법이니까 꼭 알아도 for의 용법 요거 좀 이따 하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니까 몇 시간 동안 끝까지 스케이트를 하는 걸 봤다. 그 다음에 다시 뭐였어? He is seen, she is seen 이라고 돼 있어. 자, seen이라는 거는 여기는 그냥 간접적으로 살짝 여기다 써놓을게. See는 n이야. N은 see의 과거형이고, 자, seem은 seem to be, seem to 동사 원형이야. are이라 여기기 쉽다는 뜻이야, 이거. 스펠링 꼭 알아둬. 얘는 M이야, 요거. 요거 M이야. 꼭 알아둬, 이거. 간단 무식하게 하나만 더 알아볼 필요가 있었다. 그러면 그 여자를 봤다. 똑같이 다시 한번 써. With 이하 다 지워진단 말이야. 가로까지 쳐줬어요. With occasional female here and there. 자, 우리 아들 이걸 해석을 좀 이상하게 하던데 here and there를 버려도 돼. 모르겠으면 돼. Young man들은 뭐 하고 있는 애니? 누구하고 같이 있어? 가끔씩 여자애들, female이래. 여자애들하고 같이 있는 young man들은 이렇게 해석이 돼. 실제로 here and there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저기에서 가끔 여자애들하고 같이 있는 이 남자애들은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고 났더니 봤더니 뭐가 됐어? 팔 보이고 scrape the elbow 나오고 rip the skin off 뭐 knee 나오고 그 다음에 and 보니까 어? And다. And 다음에 뭐가 보이지? Continue라는 단어 보이지? Continue. 그러면 결국엔 continue, rip, 그 다음에 scrape, 그 다음에 팔 전부 다 동사라는 거 금방 알 수 있단 말이야. 나중에 이거 다 지우고 나서 나중에 and는 and의 콤마라는 것은 콤마의 용법에서 콤마는 분리의 콤마가 가능하고 연결의 콤마도 가능하다. 분리의 콤마, 연결의 콤마.
자, 연결의 콤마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자, 분리의 콤마는 대표적인 게 뭐 있어? 재상아, 분리의 콤마. 자, 아빠가 얘기했던, 자, 앞에 꾸며주는 1번 패턴. 자, 그 다음에 뒤에서 꾸며주는 2번 패턴. 가운데도 꾸며주는 3번 패턴이 분리의 콤마야. 어? 이게 3번 패턴. 그럼 연결의 콤마는 뭐냐? and 대용으로 쓰이는 걸 얘기한단 말이야. 됐어? 요거 다 알아둬야 돼. 이해됐어? 그럼 여기서는 무슨 얘기해? 분리의 콤마니 연결의 콤마니? 연결의 콤마. 그러면 그게 해석이 가능하지. 그래서 어떻게 되냐? 거기서 같이 있는 애들은 넘어지기도 하고 scrape. Elbow가 어떻게 되냐? 이거 완전 이렇게 뭐 이렇게 피부가 이렇게 까지는 걸 얘기하는 거야, 이게. 까지고 그 다음에 뭐 있어 또? 그 다음에 이것도 재밌는데 지금 현장에서 이 현재 상태에서 요거를 여기다 쓸게. 자, rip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 다음에 명사가 떨어지고 off가 떨어지고 다시 명사가 나왔어. 이거 해석 어떻게 해야 돼, 재상아? 어? 해석 어떻게 해야 돼? 원래는 rip off야. 근데 얘는 이렇게 생각을 해봐. on으로 바꿨다고 생각해봐. in으로 바꿨다고 생각해봐. at으로 바꿨다고 생각해봐. 자, on은 기본적으로 뭐야? 뜻 자체가 where의 뜻이 있지. at은 기본적으로 뜻이 뭐니? when의 뜻이 있잖아. 그럼 그대로 when이라고 돼 있다. 그대로 해석해봐. 자, rip, skin, in, knee야. 그럼 어떻게 돼? Skin을 rip. 찢겼는데 어디 위에서 찢었어? On 집어넣었으니까 위에서 찢겨온 거고, in을 집어넣으면 무릎 안에서 찢긴 거고, 그 다음에 at을 집어넣으면 무릎이 어떻게 딱 무릎을 끌었을 때 피부를 찢겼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 이런 의미를 살려서 할 수 있다. 그러면 결국에 무슨 얘기니? 요게 원래 이 의미지만 여기까지만 한번 해석하고 얘를 명사 한정해서 한번 해주고, 방금 전 우리가 수업 중에서도 동사의 방향성도 가리키지만 명사를 한정하는 역할이 있다. 이걸 뭐래서 rip off라는 이어동사지만 여기서 해석할 때는 콤마 찍어서 해석을 해라. 이게 가장 좋은 해석법이다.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 그냥 아무것도 없네. 그냥 계속 해석이 가능해. On time, on time. 뭐라고 해서. 어느 날 그 여자가 ask가 동사야. 이거 뭐 할 것도 없지. 자, 우리 아들이 이걸 또 물어봤는데, 요거 보이지? 요거. 어딨어? 에게 을. 여기가 Y야. 여기 Y. 자, Y. 자, 쓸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뭐 하는데. 자, 봐. 여기다 써서 갈게. 관계 부사야. It is reason. 자, place. 다 알아. 여기까지만 쓰면. 자, 그 다음에 뭐 있었지? Time. 그 다음에, 아, 갑자기 생각이 나. Way. 이거 거의 안 쓰고. 자, reason, why, place, where.
Time, when. 자, 이게 뭐, how. 볼 것도 없지. 이게 관계 부사. 그럼 여기서 이게 이유, 왜냐하면도 있지만 이유 이렇게 해도 가능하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문장 상태도 한번 해석을 해봐. 뭐라고 돼 있어? 자, 그러면 그 여자가 어느 날 스케이트보드에 대한 이유, 어느 날 그 여자가 물었다. A of B 이제 스케이트보드 중에 한 명에게 물었다. 이유를. 그래도 그 사람이 대답을 했다. 내가 알기 때문이야. 내가 할 수 있다는 것을. 그러면 I know that, I know that이지. I know that I can do it이야. 원래 문장은. 그러니까 해석을 했을 때 I know 알기 때문이야. I know I can do it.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다는 걸. 그랬더니 어느 날에서 다음 문장 보니까 여기 나왔잖아. This skateboarder 다음부터 보니까 콤마 콤마가 중간에 들어가 있지. 봐봐. 여기 보이지? 요거 보이지? 3번 패턴. 지금 문장을 봐봐. 지금 현재 상태에서. 자, this skateboarder like other engaged in challenge had a strong sense of 뭐 efficacy, efficacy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지금 현재 like 이하가 결국에 무슨 얘기냐면 이게 결국에는 3번 패턴 안으로 들어갔다는 얘기지. 자, 저쪽으로 쭉 갈 거야. 쭉 갈 거야. Like의 용법. 자, like 용법이 세 개가 있지. 첫 번째, I like you 할 때 I like you. 이게 뭐야, 이거? 동사를 I like you 할 때, you 할 때 이거 동사로 쓰이는 거고. 자, 보이지? 그 다음에, 자, 지금처럼 like him. 그러면 him 이렇게 쓰면 어떻게 돼? 명사 한정이냐? 그 사람처럼 해석되지? As처럼 해석되지? 그 사람과 같이 이렇게 해석이 돼. 그 다음에 like 다음에 주어 동사도 가능해. 이렇게 주어 동사. 똑같이 해석은 가능하지만 구조가 아, like는 동사, 전치사, 그 다음에 접속사가 다 있구나. 이렇게 이 정도만 알고 있어야 돼. 이해됐어? Like가 종류가 많아. 꼭 알아둬야 돼. 나중에 저거 다시 설명할 거니까 우리 친구들 잘 봐야 돼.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다른 사람들이 참여한, challenge에 참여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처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강조를 해주고 있어. 자, challenge 하는 사람들은 자, 예를 들어 이런 거야. 막 그 hill climbing을 한단 말이야. Hill climbing을 하는 사람들이 이거는 지금 봐봐. 이 전문가겠냐 아니면 뭐 하겠 이 전문가 집단이겠냐 아니면 이 뭐 그냥 뭐 취미로 하는 애들 같냐 애들. 아마추어인데 전문가 집단들이란 말이야. 어? Challenge란 challenge 도전을 하는 애들. 미국 애들은 아마추어라 해도 거의 미친놈처럼 하잖아. 막 언덕에서 뛰어내리고 그런단 말이야. 그럼 걔네들은 그냥 반복. 자, 봐봐. 걔네들이 어떤 느낌으로 하는지 보자. 계속된 비평을 누가 뭐 씹는다고 하겠냐? 신경도 안 써요, 걔네들. 그 다음에 3번을, 2번이 답이니까 그냥 3번을 넘어갈게. 그럼 반복된 실패를 경험했을 때 이거 포기할 것 같냐, 걔들이? 더하지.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연습할 때 충분한 시간이 없을 것 같아? 얘들 미친놈처럼 하지, 이거. 아니잖아. 그 다음에 어떻게 돼? 그러면 적성을 발견할 수 없었다. 어? 이거 적성이야, 이거? Aptitude? 야, 이거 씨. 웃긴다, 이거. 역량을 의심했다. 적성을 발견할 수 없다. 역량을 의심했다.
3, 2번이냐 5번이냐 똑같은 말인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다.
아, 이게 2번인 이유가 할 수 있다고 믿었으니까 이거에 반대되는 의심했다가 답이 오는 것 같은데.
자, 자, 여기서 아빠가 딱 집어줄게.
난 알았다. 난 의심했다.
뭐냐면 얘네가 정말 재밌어. 밑에 보면 efficacy라고 효능, 효염이란 말이 있어. 그게 효능, 효염이 역량 아니냐? <laughs> 그게 역량 아니야? 내가 답이에요. 너 competence이라는 단어 모르지? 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그걸 답을 준 거야. 답을 준 거라고. 이해됐어? 이해됐니? 그래서 어떻게든 여기 봐봐. Efficiency, efficacy에 강한 감정을 갖고 있다. 걔네들은 뭐 막 진짜 뭐 어떤 효능에 대한 강한 감정을 갖고 있고 막 뭔가 막 확신도 한대. 지가 뭐 한다고 막 성공할 수 있다고. 그건 무슨 얘기냐. 그럼 뭐 역량을, 적성을 발견하는 정도가 아니라 막 지는 이미 적성이 있는 애야. 예? 적성이 있는 애야라고 생각을 해. 그런데 언제 포기를 한다고? 아, 내가 진짜 못하는구나라고 의심을 하면 그때 포기를 한다는 얘기야. 됐지? 정확하게 2번이 답이 되는 거야. 이거 2번이 답이 되는 이유는 있어요, 사실. 그 다음에 계속 가보자. 자, in control에 있어서. 자, 여기에 보니까 분명히 얘기했지. be 플러스 be 플러스 이것도 해야 되네. 이것도. 자, 여기다 쓸까? Be 플러스 전치사. Be 플러스 전치사. In이 들어가면, on이 들어가면, at이 들어가면, with가 들어가면. 자, 이거 해석 다 가능하지? 자, 이게 있었다라는 게 다 안에 있었다. In the room, 방 안에 있었다. In the room, on the room, 방 위에 있었다. 자, when이 뭐에 있었어? When이잖아, when, at이. 그럼 방에 있었다. 그때가 그 있었다. 그러면 그 방과 함께 있었다. 이건 아니고 안 되겠다. her라고 했다. 그녀와 함께 있었다. 어, 이게 좀 낫네. 그녀와 함께 있었다. 이거 be 플러스 전치사 이거 되게 해석하기 어려우니까 이거 꼭 알아둘 필요가 있어. 요거. 자, 보자. 요것만 알아두면 될 거야. 그럼 컨트롤 안에 있었다. 그 다음에 work. 그러면 얘네들 일을 했는데 수시간 동안 일을 했다. 끝부분에 뭐 하려고? 성취하려고, 목적을 성취하려고. 그래서 he was not certain. 이 certain이 어떤 이라는 뜻이죠? 확신이라는 단어도 있어. 확신, 이렇게. 확신이 있었다. 확신이 있었다. 그 다음에 다시 he would attain이라고 돼 있지. 그러면 주어 동사 뜨면 어떻게 한다 해서 재상아? 어떻게 한다 해서 무조건 콤마 찍어. 아니면 접속사 집어넣어. 별거 없지. 그럼 얘네들은 뭐 하고 있다는 거야? 정말 확신을 하고 막 자기가 아, 막 진짜 나는 할 수 있어 막 이런 얘기를 굉장히 한단 말이야. 그래서 얘네들이 적성을 찾는 거는 사실 그 전 문제지. 여기서 무슨 얘기냐. 자기 역량을 최대한 많이 갖고 있고 막 자신감을 갖고 있다라는 건데, 근데 작년에 나는 해도 해도 안 돼. 내가 진짜 이거 해도 안 되는 거구나라고 느낀다면 얘네들은 포기를 할 것이다. 그 얘기가 되는 거야. 이해됐지? 자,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